금빛 경륜 기간 일요일 십이 경주에 찾아오는 특별 경주. 오늘은 영파워 대격돌 신인급 선수 대항전 이십삼 기와 이십사 기의 대결이 펼쳐지는 특별의 왕지현 선수가 득점상 육 위. 이제 조금씩 뒤쪽에 위치하고 있던 이십삼 기 선수들이 대거 속도를 올려가면서 일 번의 김한윤 선수가 속도를 크게 뽑아갑니다. 뒤쪽에 일, 이, 삼 번 선수들이 대열을 유지한 채 이십삼 기 선수들이 이제 대열 앞선에서 계속 자리를 잡아갈 때 이번에 박승민 선수, 이번에 박승민 선수가 선행 승부에 도전합니다. 이번에 박승민 뒤쪽에 삼 번의 신동현 선수, 이어서 칠 번의 이주연, 일 번의 김한윤 선수가 속도가 떨어집니다. 칠 번의 이주연 선수가 저치기 승부, 삼 번의 신동현 선수를 넘어서고 바깥쪽 오 번의 오교 선수가 저치기 승부 노립니다. 칠 번의 이주연 선수가 바깥쪽 저치기 승부, 이번에 박승민 선수를 넘어설 수 있을지 칠 번의 이주연 선수가 속도를 더욱더 올려갑니다. 칠 번의 이주현, 칠 번 득점 칠 위 칠 번 이주연 선수가 오늘은 일 승을 가져가면서 이십사 기의 패기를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. 칠 번의 이주연 선수. 경륜 팬 여러분께서